아, 민철 씨가 먼저 해줘.
아, 싫어요.
먼저 해줘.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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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아파! 우리 첨벙첨벙을 할까? 첨벙첨벙. 첨벙첨벙.
그 정도는 돼요. 이거는 괜찮아요.
그, 뭐, 저 지금 집에 딸 있거든요.
아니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이 아니에요.
네.
<laughs>
저 볼 수 있는 거죠? 야, 어, 아픈가요? 어느 정도예요? 일에서 십까지는?
깜짝 놀라는, 그러니까 불이 전기 오면 깜짝 놀라는 거 있잖아요.
딱 그 정도예요?
네.
아, 나 전기 내성 약한데? 명속성 그 강화 안 찍었다고.
명속강 안 찍었어요.
물속성이어서?
아, <laughs> 무서운데 진짜 괜찮은 거죠?
아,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예. 뭐 안 쏘는데요?
근, 근처에 갔어요?
네, 다 하는데?
잡아봐요.
아, 민철 씨가 먼저 해줘.
아, 싫어요.
먼저 해줘. 강성 먼저 해줘. 먼저 해줘. 먼저 해줘. 응.
아, 나 좀 긴장되는데?
아, 나 이런 걸로 무서워하냐. 야, 어, 아픈가요? 어느 정도예요? 일에서 십까지. 아, 가위바위보 보자. 안 내면 진 거.
잠깐만, 잠깐만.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만, 그 손에 올려야지.
아, 진짜 무서운데? 나 얘네 안다고 그 느낌. 안 오는데요?
시간 없어.
안 하는데요? 안 해, 안 해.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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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야, 진짜네요? 어, 대박! 아파!
딱 그 정도죠. 네.
아니, 그, 야, 한번 해봐.
어, 아, 나 괜찮아.
아니, 그게, 그니까, 이, 이, 이 느낌, 이 느낌.
오케이.
그니까, 내가 놀랐던 거지, 그렇게 아프진 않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거야.
어, 어.
딱 그만큼.
아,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아, 진짜 별, 별거 아니야. 방금 또 했잖아. 그냥, 손으로 직접 그, 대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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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 뭔지 알겠어.
어, 딱, 딱 이 정도 느낌이야.
어, 어.
응. 어.
나쁘진 않아.
어. 어, 꽤 신기하네. <laughs> 손가락이.
네?
손가락이 탈, 변색됐어.
탔어요, 탔어.
드디어 저희 매장에 왔습니다. 아, 지금 전기메기를 키울 만한 수조가 완성이 됐거든요. 여기서 물맞댐도 하고, 그리고 알몬드 잎을 풀어가지고 피에이치도 맞췄는데요. 물 온도도 적당합니다. 옆에는 우리 앤더슨 살라만다들, 오파로파 친척이에요. 오파로파보다 가격은 훨씬 비싸고 번식이 잘 안 되는 애들이거든요. 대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먹이도 잘 먹는데. 아무튼 여기가 전기메기를 임시적으로 키울 수조예요. 저희가 오랫동안 데리고 있지를 못해가지고 잠깐 동안만 여기서 세팅을 하고서 사육을 할 건데요. 여기서 지금 물 맞추는 데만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기메기가, 전기메기가 입성을 할 겁니다. 자, 들어가자. 물을 아까 전에 이미 섞어놨고요, 서로요. 그래서 물은 충분히 맞춰진 상태니까 여기 떠다니는 부유물이 그 메기를 데려왔을 당시의 물이에요. 이 친구들도 금방 이따가 딴 데로 갈 거거든요. 그 전까지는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네요.
메기 넣자. <laughs> 재밌네. 장갑으로 다 해도 전, 전 감전 안 돼? 그냥 물을 또 물체로 다 부어. 근데 물을 좀 빼면 되잖아. 어. 나는 괜찮은데 민철 씨는 감전 걸리면 민철 씨는 죽어. 와. 귀엽다. 그러니까. 성장하면 제일 못생긴 메기 중 하나인데 새끼 땐 귀엽네. 얘네 빛이 좀 약하지?
빛을 싫어하죠?
그치. 은시절 하나 만들어주자.
네.
기어 들어갔어.
어디로요?
우리의 전기 메기는 여기 있습니다. <laughs> 메기종 자체가 생활력이 워낙 강한 종이어가지고 키우는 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저희 매장에서 한 이 주 내지 일 주 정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뒤로다가 딴 데 가서도 잘 지낼 것 같긴 하거든요. 아... 전기 메기는 전기가 되게 약하다 들었거든요. 근데 아쿠아리움에서도 그렇게 위험하진 않다고 했었었는데 보니까 상대적인 거였었어. 아까 전에 쏘여봤는데 더럽게 아프더라고. 이게 전기뱀장어한테 쏘였을 때하고 쏘이고 나면 얘가 좀 만만해 보이는 거야. 어. 얘가 애초에 그렇게 약한 애는 아니야.
강한 친구예요?
음, 상당히 강했어. 아까 전에 쏘인데 지금도 색깔이 약간 누렇게 떴는데 여기 손.
귤 드셨어요?
어, 말이 안 돼 이거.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앞으로 여기서 잘 지내라고 하고 오늘은 이걸 마무리할게요. 전기메기야 인사해. 메바 메기바이. 이거 밥 주다 나 감전되는 거 아니지? 먹이로 냉동 짱구벌레를 줬는데 지금 얘가 좀 당황해서 안 먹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되게 잘 먹어주거든요. 남은 짱구벌레는 여기는 앤더슨들 밥으로 줘야겠다. 아, 영상 촬영할 때마다 안 먹어. 그럼 평소 잘 먹으면서. 이게 수류가 좀 있으니까 얘가 힘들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 나뭇잎 받칠까요?
어?
나뭇잎을 이거랑 받칠까요?
뭔 소리야? 여과기 바꿔줄 건데.
어.
이렇게 여과기 멈춰서 바꾸자. 아, 저거를 넣어야 되는데.
켤까요?
이렇게 켜봐.
지금 이거 봐라. 메기 밥 먹는 거 봐. 잘 먹지? 귀엽지?
받아 먹네요.
어. 문제가 초점이 안 잡힐 만큼 좀 작아. 되게 귀엽지?
<laughs> 엄청 빵빵해졌네요.
어, 이거 먹어서 빵빵한 게 아니라 원래 빵빵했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와, 뭔가 토했는다. 어. 되게 귀엽다. 야, 토했어, 진짜. 너무 많이 줬나 보다. 그냥 알아서 먹으라고 하자. 야, 이거 한번 봐봐봐, 진아.
삼십, 삼십, 사십오 사자. 우와.
귀엽지? 귀엽지?
먹이 반응이 좋네요.
그치? 물고서 좀 오래 있어요. 약간 담배 핀 느낌이야, 이거.
음.
보너스 영상입니다. 저희 크로카투스들이 밥 먹고 있어요. 이쪽에도 이제 파이어벨리 뉴트들 밥 줬었는데 아까 냉동창고벌레 줬거든요. 다 먹고 나서도 지금 부족해서 저러고 있어요. 특히 한 놈 저 녀석이 너무 많이 먹어요. 배 불룩불룩한 게 알찬 게 아니라 저 먹은 거 찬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되게 바닥에 있는 빨간색 벌레가 냉동짱구벌레거든요. 저걸 냉장이라 부르는데 이렇게 뿌려주면은 여기 있는 도롱뇽들이 먹어요. 뉴트라고 하죠. 하얀 게 크로카투스, 그리고 검은색에 노란 점 있는 게 이제 스트라우치. 서로 비슷한 애들이에요. 방금 움찔한 게 이제 먹이 반응이에요. 근데 먹이를 그렇게 의욕적으로 먹는 애들은 아니라서 그냥 이러고 사는 애들이에요. 되게 예쁘죠? 여기도 있어요. 아, 먹이 한, 먹이 먹는 저 상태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저딴 식으로 먹으니까 하루 종일 걸리지. 자, 먹어, 먹어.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니, 그딴 게 먹어라. 아, 내비두면 다음 주쯤에 먹겠죠. 감사합니다. 보너스 영상입니다. 우리 청개구리도 밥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근데 얘는 애들의 색깔 자체가 이래가지고 화질이 잘 안 잡혀. 근데 얘는 이제 그렇게 곱게 안 줘도 되니까 뿌려줘도 잘 먹어.
그래요?
어. 조금만 뿌려, 조금만.
진정 말씀.
만지지 마. 예.
저 손 차요.
아니, 더러워서 그런 거야. 빨리 넣어줘, 빨리 넣어줘.
한 마리 노랗고 한 마리 약간 하얘, 그치?
티바이스 티플?
그건 아닌 것 같아. 매장에 우리 녹색 성, 섬광들 베이비가 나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어차. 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있고. 얘들 키우면은 사람이 그 순발력이 빨라져요. 언제 탈출할지 모른다는 딱 그런 긴장감 속? 내 말 있네? 그리고 일단 귀엽게 생겼어요. 먹이로다가는 슈퍼푸드도 먹고 벌레도 먹는데요. 슈퍼푸드를 좀 더 많이 주시면 되고요. 항상 조명이 필요하다는 거. 근데 어떻게 키워도 쉽게 죽는 종은 아니긴 한데 대신에 길들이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돼요. 주로 유럽권에서 많이 키우는 애들인데 한국에서는 이상하리만큼 그 인기가 많지는 않아요. 생긴 건 되게 이쁘장하게 생겼는데 저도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가끔 펫샵에서 얘네들을 키우긴 하는데 가끔 파충류들이 키우다 보면 탈출을 하잖아요. 근데 얘가 탈출하면 좀 재밌는 게 그 샵 사장님이 잡는 걸 포기해요. 그냥 가게 뺄 때 그때 나오겠거니 하고서는요 모든 걸 포기해요. 가끔 마다가스카르 수입하시는 파충류 샵 사장님들은 매장 벽에 얘네들 기어다니는 게 보여요. 그냥 잊고 사시더라고요. 잡을 수가 없는 거죠. 이게 아예 포기를 해요. 또 지능도 높아가지고요. 사람이 근처만 가면 간 보다가 도망치거든요. 그거 보면 깜짝깜짝 놀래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는 좀 크네. 아, 이 색깔 봐봐. 색깔은 진짜 이뻐. 특별히 더 이상 자랑할 게 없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평바. 김평 첨벙첨벙 평 첨벙첨벙이에요? 김평 씻을까? 김평 우리 목욕해요? 평 우리 첨벙첨벙을 할까? 첨벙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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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러 가자.